새 정부에서 노인 일자리 이렇게 바뀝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은 앞으로 달라질 노인 일자리 정책의 핵심을 알려드립니다. 이제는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라 좋은 일자리로 바뀝니다. 새 정부가 출범하면서 노인 일자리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단순 봉사활동이 아닌 참여자의 주체성과 사회적 의미를 담는 주체 참여형 일자리로 전환이 논의되고 있고요. 세대가 어우러진 공동체 식당이나 무연고 어르신 장례를 지원하는 사업처럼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일자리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역마다 다른 수요에 맞춘 맞춤형 분배, 그리고 일자리 담당자의 처우 개선까지 함께 추진된다는 점입니다. 자, 정답을 공개하기 전에 제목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새 정부에서 노인 일자리 이렇게 바뀝니다. 이제는 의미 있는 진짜 일자리입니다. 구독 누르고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예, 정답은 참여자가 중심이 되는 주체 참여형 일자리로의 전환, 그리고 지역 맞춤형 확대 정책이 본격 추진된다는 겁니다. 이제 노인 일자리는 단순한 보충 소득이 아닌 진짜 사회 참여의 수단이 됩니다. 지금까지 팀나인 시니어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